천 명 이상이 조문객이 왔으니까 조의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근데 내가 그 조의금을 싹 모아서 평창으로 갖고 왔어요. 제가 왜 그걸 싹 모아서 갖고 왔느냐 하면은, 내가 본당 신부 때 장례식장에 교우들 초상나면 가면은 상주가 안 나와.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저기 지금 방에 들어가갖고 조의금 갖고 싸운다는 거야. 네가 더 가질 거냐 내가 더 가질 거냐. 어쨌거나 아버님 그 조의금을 싹 갖고 왔어요. 그래갖고 내가 우리 형제들한테 얘기했어요. 아버님 돌아가신 조의금은 어린아이를 위해서 쓸 거고, 어머님이 돌아가신 조의금은 노인분들을 위해서 쓸 거다. 그래서 이번에 잠비아에 에이즈 어린이 고아원 짓는데 아버님 조의금 보냈어요. 또 빈센트 병원에서 스무 명을 수술을 해줬는데 그 중에 두 명 아버님 조의금으로 또 수술도 해주고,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 아직도. 이제는 여러분들 떠날 때 자식한테 주고 떠나지 마세요. 세상에 주고 떠나세요. 어떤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주고 떠나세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형제들은 조의금 구경도 못했어. 대신 내가 우리 형제들한테 보내준 선물이 있어요. 조의금 명단은 다 보내줬어. 타이프 쳐갖고. 응, 응. 갚아야 될 거 아니야.